전군 출전.
준비!
뭔가 쉴 때 편하게 할 수 있는 게임 하고 싶다.
앉은 자리에서 소 세 마리 정도는 뚝딱이지.
그런 거 없나? 요즘에 게임들이 다 하드해가지고 쉬운 게 없네.
적군 red buff, 적군 red buff, 적군 레드 버프를 신경 써라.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면 그냥 나만 따라와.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어법이지.
오, 뺏길 뻔. 안 쳤으면.
내가 근접전에만 강할 거라 생각지 마라.
그 맨날 놀지만 말고 나가서 일하고.
바람처럼 울리다. 바람의 속도.
난 일어설 수 있다.
꺼비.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방어법이지.
리오마 저거 사러 간 게 존나 더 웃기네. 이동기 다 빠졌을 텐데. 롤토도 대가리가 아파가지고 계속 머리 써야 되니까.
바람의 속도.
너무 쳐맞는 거 아니냐?
내가 근접전에만 강할 거라 생각지 마라.
바람처럼 울리다.
죽었다. 아.
사망했습니다.
난 일어설 수 있다.
제발.
적이 사망했습니다.
우리 적이 아니길 바란다.
왜 이렇게 재밌는 게 없지?
양손 무기를 쓰려면 엄청난 힘과
많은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운동의 재미를 드려야겠어. 이럴 때는. 아, 진짜 재밌는 게 없어.
<laughs> 앉은 자리에서 소 세 마리 정도는 뚝딱이지.
가보이를 신경 써라.
사이드.
가보이 배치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재밌어야 게임을 하니까
내 사전에는 항복은 없다. 내자 똑똑히 봐라.
뭐든지 재미가 없으면은 다 똑같지 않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난 막 내가 재미없는 거 억지로 하고 싶진 않은데. 와우.
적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베레트 찌렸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면 그냥 나만 따라와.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어법이지. 내가 근접전에만 강할 거라 생각지 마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내가 근접전에만 강할 거라 생각지 마라.
바이올렛을 추격하라.
<laughs> 양손 무기를 쓰려면 엄청난 힘과 컨트롤이 필요하지.
바람처럼 오고 간다.
그러니까 저는 이미 그런 거를 다 직접 봐가지고 흥미가 안 생긴다고 해야 되나?
<laughs> 앉은 자리에서 소 세 마리 정도는 뚝딱이지.
이미
<laughs>
내가 근접전에만 강할 거라 생각지 마라.
바람의 속도.
봐가지고 벌써 질려버린 그런 느낌?
준비!
즉각 즉결.
그 맨날 놀지만 말고 나가서 좀 뛰라고.
조준 완료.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내 사전에는 항복은 없다.
궁극기 준비 완료.
뒷공문이 조심해라.
내가 근접전에만 강할 거라 생각지 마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준비!
공격할 수 없다.
거리를 유지하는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 워리어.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면 그냥 나만 따라와.
바람의 위력을 봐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Not bad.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소 세 마리 정도는 뚝딱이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오, 나이스.
양손 무기를 쓰려면 엄청난 힘과 컨트롤이 필요하지.
우와, 패기로 점멸 뺐다.
뒷공문이 조심해라! 내 사전에는 항복은 없다.
다크슬레이어다.
좀 밀어버리지, 그냥.
그 맨날 놀지만 말고 나가서
킹각선?
적이 사망했습니다.
일하고.
적군 방어탑을 공격하라.
킹각선 나오나요?
처치되었습니다.
애를 보는군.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어법이지.
앉은 자리에서 소 세 마리 정도는 뚝딱이지. <laughs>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방해물 제거! 뒷공문이 조심해.
적이 사망했습니다.
오.
적이 사망했습니다.
까비, 빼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laughs> 양손 무기를 쓰려면 엄청난 힘과 컨트롤이 필요하지.
밀리겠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사전에는 항복은 없다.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어법이지.
바람이 내 명령이지.
거리를 유지하는 방어법이지.
뒷공문이 조심해라!
아프네. 아프네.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면 그냥 나만 따라와.
지엘이 너무 못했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기관.
에? 지엘이 뭐야, 하야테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그걸 첫 끌리시네.
준비!
바람의 속도.
<laughs> 앉은 자리에서 소 세 마리 정도는 뚝딱이지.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조준 완료! 지원 요청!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적 더블 슬레이.
그 맨날 놀지만 말고 나가서 좀 뛰라고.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적이 사망했습니다.
게이드.
날려주마! 내 사전에 승복은 없다.
거기 그대로 서 있어 보시지.
하야테 그냥 아래 밀리는 것도 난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걸 굳이 온다고?
뒷공문이 조심해라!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면 그냥 나만 따라와. 날려주마!
바람처럼 빠르게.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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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라인, 라인, 라인.
방어탑을 계속 엄호하라.
<laughs> 양손 무기를 쓰려면 엄청난 힘과 컨트롤이 필요하지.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laughs> 앉은 자리에서
뭐요? 지엘 또 왜 죽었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네 마리 정도는 뚝딱이지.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어법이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뒷공문이 조심해라!
더블 슬레이.
준비!
방어탑을 계속 엄호하라. 방어탑을 계속 엄호하라.
으로 달려라.
앙 슬로우 띠. 어? 이 새끼 개꿀.
내 사전에는 항복은 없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태풍이 부는 날 잘 날이 없지.
방어법이지.
우후. 어그로 한번 빼주고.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면 그냥 나만 따라와.
적이 사망했습니다.
내가 근접전에만 강할 거라 생각지 마라.
그 맨날 놀지만 말고 나가서 좀 뛰라고. 헤헤, 양손 무기를 쓰려면 엄청난 힘과 컨트롤이 필요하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마린 크레이더스가
그렇지, 그렇지.
다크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처치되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어법이지.
뭐야, 지혜를 또 왜? 싫어하냐?
볼 수 없을 것이다.
블러드레이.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어법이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장 안전한 방어법이지.
뒷공문이 조심해라! 내 사전에는 항복은 없다.
마린 크레이더스가 신임에
어디로 갈지 모르겠네. 그냥 나만 따라와. 준비!
그렇지.
다크 슬레이어를 공격하라.
존나 화나버리죠? 존나 화나버리죠? 너무 빡쳐버리죠?
거리를
여기까지 하자.
드래곤을 신경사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어법이지.
다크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여기까지 하자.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어법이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먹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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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버려.
드래곤을 공격하라.
먹어버려. 닥스 로공이요?
그 맨날 놀지만.
심연의 마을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쓰레기. 없어요. 신스킨 쓰레기예요.
앉은 자리에서 소 세 마리 정도는 뚝딱이지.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laughs> 방해물 제거!
더블 슬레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사이드 스텝 올려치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 더블 방어탑을 공격하라. 블러드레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공격전에만 강할 거라 생각하지 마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엄청난 힘과 컨트롤이 필요한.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보라, 아군을
베레스
방어법이지.
신경사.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후퇴하라. 치명적인 것이.
내가 공격전에만 강할 거라 생각지 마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사전에는 항복은 없다.
내가 공격전에만 강할 거라 생각지 마라.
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
1분 뒤.
준비! 배를 거는군.
야야야야. 이상한 짓 하지마.
날려주마!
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
20초. 이거 사냥했는데 이러면?
앉은 자리에서 소 세 마리 정도는 뚝딱이지. <laughs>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바람 잘 날이 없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조준 완료.
야, 우리 팀 왜 다 뒤졌어?
적 더블 슬레이.
어디 갔어? 씨발, 뒤돌아보니까 아무도 없어.
적 슬레이어.
씨발, 뭐야 이거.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면 그냥 나만 따라와.
아니 씨, 뭐야. 뭐야 이거.
비켜!
여기서 다크 먹겠네.
날려주마!
다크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뭐냐? 왜 나 혼자 살아남았냐?
배를 보는군!
내가 3명 다 딜로스 만든 거 아니었어?
양손 무기를 쓰려면 엄청난 힘과 컨트롤이 필요하지.
뭐요? 왜? 아니 눈 떠보니까 다 뒤져 있어.
그 맨날 놀지만 말고 나가서 좀 뛰라고.
여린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아, 여린이 감사합니다.
키읔 키읔 키읔.
준비!
이게 왜냐면 리오마도 끊고 시작했거든.
적이 사망했습니다. 드래곤이 배치되지 않았다. 궁극기 준비 중.
BJ 이즈님 추천 감사합니다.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소 세 마리 정도는 뚝딱이지.
이쪽 확인해야 돼.
<laughs>
얘네도 줘야죠. 어쩔 수 없지 이건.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면 그냥 나만 따라와.
이거를
심연의 마룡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나는 그래 궁 다 끊어주지 않나 내가? 아닌가 봐.
<laughs> 양손 무기를 쓰려면 엄청난 힘과 컨트롤이 필요하지. 준비! 내 사전에는 항복은 없다.
신주영님 구독 감사합니다.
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
1분 남았네. 아, 진짜 애매하다 이거. 억제기를 두 개를 쳐밀었는데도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
내가 들어가서 눈이 제일 수도.
그 맨날 놀지만 말고 나가서 좀 뛰라고.
이동 중이다.
앉은 자리에서 소 세 마리 정도는 뚝딱이지.
궁극기 준비 완료.
에이씨. 무조건 여기서 이제 일 한번 일어난다.
<laughs> 양손 무기를 쓰려면 엄청난 힘과 컨트롤이 필요하지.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어법이지.
아, 지엘 어디가 임마. 이거 먹어야지. 아, 베레스가 지금 라인 밀어가지고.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면 그냥 나만 따라와.
베레스는 그냥 쭉 밀지? 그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차라리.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배치되지 않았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군 기지를 공격하라.
준비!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 돌덩이 같은 근육을 보라고.
와, 받은 피해량 40%. <gasps> 미쳤다. 처음인 것 같은데? 40%가 되냐 이게?